민주당에서 전면적인 개혁을 부르짖고 있는데 정말 하려는 건지 하고 싶지 않은 것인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정말 세입자를 걱정한다면 4년이 아니라 평생을 살고 싶을 때까지 살 수 있다 라고 만들었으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보통 서민들은 4년 후에 집을 살 수 있다는 확신은 없습니다. 부동산을 여러 채 갖고 있는 사람들의 생각은 1997년 IMF 시절에 가졌던 생각과 같을 것입니다. 이대로만 갔으면 좋겠다. 당시에 많은 것을 가진 사람들은 영원히 이대로 라는 구호를 외치며 술잔을 부딪혔다고 합니다. 반대로 얘기하자면 세를 사는 사람들은 그 삶에서 벗어나기가 상당히 어려운 것이죠. 그렇다면 시간을 멀리 두고 그래도 안정적인 삶을 살 수 있는 기틀은 마련해 주어야 되지 않을까. 그것이 국정을 책임지고 있는 집권 여당의 책무인 것입니다. 물론 미래통합당의 전신 집권 여당들은 반대였지요. 오늘 스트레이트 2탄을 보니 집값이 오른다고 아우성, 또 떨어진다고 아우성, 바로 미래통합당과 언론들의 주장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옆을 돌아봐도 뒤를 돌아봐도 문재인 정부를 공격하는 세력들은 독이 올라 있습니다. 그들은 끊임없이 공격을 해대고 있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놓치고 싶지 않은 기득권, 조금이라도 손해보고 싶지 않은 그대의 욕심이 서민들을 구렁텅이로 빠뜨리고 있는 것입니다. 정청래 의원이 징벌적 손해배상법을 발의했다고 합니다. 그 발의된 법안의 배상액은 3배로 한정을 했습니다. 정청래 의원이 누굽니까? 이런 분들조차도 배심이 없는 것입니다. 더 많이 하면 무슨 수를 들까 걱정을 하면서 그냥 3배 정도로 하자, 이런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민주당 국회의원들은 배짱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보십시오. 그들은 7개의 상임위원장을 독차지했다고, 모든 상임위원장을 독식을 해서 의회 독재를 한다고 아우성을 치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준다고 해도 가져가기 싫다고 하면서 내 던진 상임위원장을 뺏어갔다고 합니다. 그들처럼 뻔뻔해야 합니다.
이미 온 국민이 다 알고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억지를 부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미래통합당 의원이나 수구 세력들은 아나무인입니다. 문재인 정부와 민주당을 성토하고 있습니다. 우리 민주당이 좀 더 뻔뻔해지면 안 될까요? 그리고 좀 더 독한 마음을 가지면 안 되는 것입니까? 어느 유튜버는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좀 더 미흡하지만 이제는 시작이다. 도대체 민주당에서는 무엇을 하고 있는지 제 가슴이 터집니다. 국민 여러분들은 그래도 민주당에서 무엇인가 하고 있으니 잘 될 것이라고 기대가 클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이번에 국회에서 통과된 공수처법이 민주당의 목을 조를 것이다 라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왜 그런 법을 만들고 있는 것인지 민주당을 지지하는 국민들께서 자세히 들여다보시기 바랍니다. 정청래 의원이 발의한 언론의 징벌적 손해배상법은 그냥 그런 법입니다. 수구 세력들에게는 아주 좋은 법이죠. 좋은 법이라기보다는 착한 법입니다. 그래, 그 정도면 아직도 우리가 감당할 만해 라는 생각을 충분히 가질 수 있는 아주 착한 법입니다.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민주당이 선택한 이런 법들이 민주당의 아픔이 되어서 돌아오지 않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